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삼백삼십 페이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데살로니가 마게도냐의 아주 중요한 항구 도시였죠. 또 거기에 로마 총독도 거기에 주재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데살로니가는 말하자면 오늘날로 따지면 터키하고 유럽하고 그 사이에 바다가 있는데 에게라는 바다가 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터키하고 유럽 사이에 에게라고 바다가 있는데 이 터키 쪽에서 로마 시대에 건너가면 그 유럽에 들어가는 말하자면 관문과 같은 그런 중요한 항구 도시죠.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이 터키까지 다 다스리고 있었으니까 성경에는 터키를 아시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헷갈리는데 우리가 말하는 아시아가 아니고 그 당시에 터키를 로마가 아시아주로 명명한 거죠. 그래서 그 아시아에서 오늘날 말하는 유럽으로 넘어갈 때 이 에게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으로 보면 로마의 큰 그 영토, 동쪽과 서쪽을 중간에 에게라는 바다가 있는 거죠. 근데 거기를 잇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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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나가는 그런 항구 도시예요. 근데 거기에 바울과 실라가 가지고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예, 생겨난 거죠. 원래는 그 위에 빌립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것도 그 터키에서 유럽으로 들어가는 관문인데, 빌립보에 갔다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죠. 그래서 풀려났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데살로니가로 가서 전도했는데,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을 전했어요. 열정적인 선교 활동의 결과로 경건한 헬라인들 무리 그리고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 근데 유대인들은 성경과 시기하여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바울이 막 복음을 전하니까 경건한 헬라인들과 귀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니까 시기하여 오명을 뒤집어 씌웠는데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로마 황제 시저 말고 이 사람들은 또 다른 왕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 왕은 예수님이죠. 아, 말을 그렇게 해버리니까 그러면은 로마로서는 그건 뭐 치안을 어지럽히는 뭐 아주 반란, 시저 외에 다른 왕을 섬긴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뭐 반란과 같은 악한 선동을 하고 돌아다니는, 사실은 그 유대인들이 무고죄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억울하게 핍박을 받고 성경에 보면 안전 문제가 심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에서 쫓겨나듯이 황급히 떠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밤에, 밤에 떠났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를 생각할 때 굉장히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전도해가지고 거기에 적은 무리지만 복음을 받아들인 분들이 생겼는데 자기는 밤에 도망치듯이 빠져나갔다. 굉장히 몸은 빠져나왔지만 몸은 빠져 마음은 항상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 목양적인 열정은 조금도 식지 않았다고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거기에 그렇게 간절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급하게 떠난 거에 대해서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데 그분들이 이제 겨우 예수를 믿기 시작했는데 핍박이 오는데 이 새싹 같은 그 믿음이 다 꺾이지 않겠는가 늘 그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자기가 데살로니가로 다시 돌아가고자 몇 번 출하했는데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테네에 있을 때 드디어 디모데를 보냅니다. 도저히 가만히 있었어요. 디모데를 보내가지고 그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오라. 믿음의 길에서 벗어났는지. 그래서 디모데가 사실 안전하지 않지만 그 핍박에 상존하는 데살로니가로 들어가서 교우들을 만나고 이제 바울에게 와서 전하는 소식이 오늘 본문에 있는데 그건 두 가지예요. 갔다 와서 뭘 하냐면 믿음과 사랑의 터 위에 아주 굳건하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바울과 실라 이 사도 일행을 진심으로 만나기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소식을 들고 왔어요. 믿음과 사랑의 터 위에 서 있다. 그리고 사도들을 만나기를 그 사람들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그 소식을 듣고 나니까 오늘 본문 저와 여러분이 교독한 마지막 팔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게 됐어요. 이게 됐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님들이 주님 안에서 이렇게 믿음의 굳건에 서 있기 때문에 아, 이제 내가 살겠다. 영어로 보면 For now, for now we live, since you are standing firm in the Lord 이렇게 됐어요. 주 안에서 확고하게 서 있으니까 아, 이제 내가 좀 살겠네. 그동안에는 정말 목이 졸리는 듯이 답답하고 괴로웠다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 말 한마디 속에 바울이라는 그 사람의 존재의 본질이 그대로 녹아있죠. 아, 이제 좀 살겠다. 그래서 그 핍박받고 밤에 도망치고 했지만 그분들이 믿음이 싹이 터서 건재하다는 거, 그 기쁨의 선물을 받았어요. 오늘 칠 절에 보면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다. 이게 바울의 진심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뭐 돈이 있어요? 궁핍하죠. 그리고 끝없는 핍박 가운데 놓였죠. 그런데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정말 위로를 받았다. 너무 그냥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원래 터키 그 내륙으로, 더 안으로 들어가면 갈라디아 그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서 전도하려고 작심하고 거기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주의 영이 막았다고 했어요.
예수의 영, 예수의 영이 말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환상을 봤는데 마게도냐 사람이 이렇게 손짓하면서 우리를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환상을 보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여기는 그만하고 이제는 에게를 건너가라는 뜻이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바다를 건너서 제일 먼저 간 곳이 빌립보잖아요. 근데 그 결과가 뭡니까? 환상까지 주셔가지고 우리를 도우라 마게도냐. 마게도냐의 첫 관문이 빌립보예요. 근데 그 결과가 뭐예요? 결과가 뭡니까? 등짝에 그냥 채찍이나 맞고 죄도 없는데 옥에 갇히는 황당한 그런 결과입니다. 여러분, 로마가 핍박하는 것, 또 동족인 유대인이 핍박하는 것. 유대인은 왜 핍박하는 줄 아세요? 유대인의 핵심은요, 유일신 사상이에요. 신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근데 자꾸 나사렛 예수가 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나 유대인들이 핍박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왜 보호를 안 해주시냐고. 환상까지 주셔가지고 오라 해놓고 배 타고 건너갔더니 결론은 등짝에 채찍이나 후려치고 감옥에 가둬두는, 왜 보호 안 하시냐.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장 힘든 부분은 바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로마나 뭐 유대인들의 핍박보다 그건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그렇게 케어를 안 하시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사도행전을 읽어본다든지, 아니면 그렇게 핍박받았던 빌립보에 보낸 편지, 아니면 여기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 이거 읽어보면은 바울에게 왜 그러실까 하나님이, 그 의구심, 의심, 섭섭함, 불평 이런 건 조금도 찾아볼 수 없다는 거죠. 이게 바울의 신앙이에요. 나타나지 않아요. 예수님을 진짜 만났기 때문에, 왜냐면 자기는 그 하늘에서 예수님이 찬란한 빛 가운데 자기 눈이 멀어질 정도로 그 만났고 음성을 들었거든요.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는 거야? 그걸 확실하게 경험을 했기 때문에 불평과 섭섭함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도 정말 이게 무늬만, 무늬만 그리스도인, 외관적인 형태로만 기독교인이 아니라, 그래서 늘 인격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교제하고 정말 만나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가능하게 되는 건 가장 기본적인 근본적인 채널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고, 읽고 그리고 주님과 독대하는 자기 영혼이 주님 발 앞에 엎드리는 그 진지한 기도 생활의 지구력이죠. 이 기도 생활의 지구력이 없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교인일 수는 있지만, 교인일 수는 있지만 신자는 될 수가 없어요. 계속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신자가 아니야. 왜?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게 없거든. 그냥 빌딩을 만나고 선풍기를 만나고 강대상을 만나고 그리고 밥을 먹고 헤어지는. 여러분, 아브라함도 실수가 있었어요. 와이프를 sister라고. 말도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이집트로 막 내려가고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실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 하나님께 어딜 가든지 단을 쌓고 기도하잖아요. 예배를 드리잖아요. 야곱 굉장히 이기적이죠. 얍삽하기 그지 없어요. 외삼촌 집에 들어가서 얹혀 사는 주제에 그거 다 머리 써가지고 뭐 아롱진 약 만들고 합법적인 사업가로 변신하는 거예요. 합법적이야. 삼촌하고 계약 맺은 대로 자기가 조종해가지고 새끼 태어나게 하고. 그렇게 얍삽하게 보여도 야곱에게서 본받을 확실한 거 하나는 뭐냐면 그래도 그 사람은 하나님께 매달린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 본받았죠. 하나님이 자기를 케어해주지 않으면 자기는 죽는다. 그죠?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어떻게 기도했는지 우리 큰 교훈을 받잖아요. 모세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사무엘 말할 거 없죠. 다윗, 에스더 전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자의 호흡이에요. 바울에게는 매 순간이 살아있는 기도 같은 시간이에요. 항상 같이 주님과 동행하니까 그냥 그 사람이 걸어다니는 것 자체가 기도하는 모습과도 같아요. 물론 바울이 실제 물리적인 기도 생활을 게을리 했을 리가 없어요. 게을리 했을 리가 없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안식일이 됐는데 어디 좀 조용히 가서 기도할 데가 없나? 아, 오늘은 좀 어디 가서 맛있는 걸 먹어야 될 텐데. 오늘은 어디 가서 뭘 봐야 될 텐데. 그게 아니고, 아, 오늘은 어디 가면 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 그래가지고 문 열고 강가로 나갔어요. 거기에서 여자들을 만났는데 거기에서 루디아를 만나잖아요. 그 빌립보 교회 첫 번째 창립 멤버예요. 빌립보 루디아를 만납니다. 거기 보세요. 그냥 만난 게 아니거든요. 그 기도하러 나갔다가 기도하러 나갔다가 루디아를 만나게 되잖아요. 루디아를 만나.
날카로운 쇳조각이 박힌 채찍으로 맞고 투옥됐죠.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을 불렀다. 기도하고 찬송을 불렀다. 옥문이 터졌고 아시는 대로 자결하려던 간수 또 그 가족 전부 예수님 믿고 영접하는 아주 기막힌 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거 다 빌립보잖아요. 지진이 나가지고 하나님께서 옥문을 열어줬어요. 열어줬어요. 그럼 일 초가 급하게 당장 일어나서 할렐루야 외치면서 옥을 빠져나갔어야 될 것 같은데 바울과 실라는 그냥 그대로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이게 수준이 높은 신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수준이 높다는 게 뭡니까? 수준이 높다는 것은 상식, 여러분 상식 있죠. 아, 문 열려서 빨리 할렐루야 외치고 나가야지. 그죠? 그런데 수준 높다는 것은 그 상식 이상을 내다보는 거예요. 그날 바울과 실라가 땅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렸는데 할렐루야 외치면서 즉시 옥을 빠져나갔으면 그 순간부터 정식으로 수배령이 내려지는 감옥에서 탈주한 도망자 죄인으로 바로 전락합니다. 고대 문헌에 보면 올림픽 마라톤에 참여했던 마라톤에 참여했던 선수들 리스트를 가지고 돈을 주고 하이어해가지고 돈을 주고 하이어해서 도망친 죄수와 노예를 잡아오는 편지가 있어요. 제가 그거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렇게 로마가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노예를 잡아와. 그래서 그 오네시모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죠? 빌레몬도 잡아오거든요. 그냥 가면 가다 잊지 않아요. 올림픽 출전한, 마라톤에 출전한 선수 돈 주고 하이어해가지고 빨리 가 잡아오라고. 여러분 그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자동으로 지명 수배자 되는 거예요. 죄도 없는데 이제 탈주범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어떻게 유럽에서 전도하겠어요? 사실은 끝이에요. 어떻게 전도할 거냐고. 지명 수배령, 수배자가 되면. 그죠? 그래서 그렇게 감옥을 빠져나가지 않은 것 대단한 거죠. 불쌍한 간수의 목숨을 살렸고, 목숨을 살렸고, 그 간수 목숨만 살린 것이 아니라 온 가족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이끄는 완전히 뒤집어지는 역사가 거기서 일어나죠. 주의 일을 하다가 등짝에 채찍으로 맞고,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등에 채찍이나 후려치고, 감옥에 가두고, 참 이해하기 어렵네. 근데 여러분, 거기에서 간수와 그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아서 빌립보 교회의 창립 멤버들이 되잖아요. 창립 멤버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는 항상 우리 머리 위에 있다는 거 늘 기억해요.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요? 주의 일하는데 매너 맞고 감옥에 갇히면.
근데 그런 고난을 겪으면서도 원망이 없고요. 섭섭하다는 뉘앙스조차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억울하게 채찍 맞고 했던 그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기뻐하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다시 말하는 이 기뻐. 그게 바울 사도의 신앙 인격이에요. 자기가 그런 추억을, 그런 안 좋은 추억을 갖고 있었던 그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에게 기뻐하시라고. 이제 그 정도 되니까 자기가 로마 시민권자라고 빌립보에서 딱 선언합니다. 그러면서 나 아직 재판도 안 끝났는데 먼저 채찍으로 때렸지? 딱 요 말 한마디 하니까 성경에 보니까 빌립보 관리들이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벌벌 떨었어요. 그래가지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보니까 관리들이 찾아와가지고요, 그냥 조용히 좀 떠나 주시라고 간청을 하는. 여러분, 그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 거죠. 그런데 마음대로 돌아다녀도 돼. 그렇지 않고 도망쳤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지명 수배자 되고 간수 죽고 빌립보 교회는 뭐 세워지다 말고 그냥 흐지부지 되지 않았겠어요? 빌립보 교회에서 그만치 수모를 당했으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좀 낫겠지. 데살로니가에서는 좀 괜찮겠지. 웬걸 이번에는 성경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성경에 보니까 불량배들을 떼를 지었다 그랬어. 성경에 보니까 떼를 지어서 불량배들을 갖다가 동원해가지고 소동을 벌리고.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 보니까 밤에 밤에 바울과 실라를 빨리 나가셔야 되겠다. 그래서 안전 문제로 글자 그대로 야반 도주하다시피 데살로니가를 떠났어요. 떠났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 뭐라 말합니까? 다른 편지가 아니에요. 데살로니가에 뭐라 말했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다른 것도 아니고 그렇게 밤에 죄도 없는데 야반 도주하듯이 핍박받아 도망친, 도망치듯이 나왔는데 그 성도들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어떻게 감격스러운 말씀이 아닐 수 있냐는 거죠. 우리가 뭐 액자에다가 범사에 감사하라 해가지고 집에다가 다 걸어놓을 수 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런 히스토리를 우리가 기억하고 바울의 그 쓰라린 아픔을 안고 있는 분이 그 교회에 편지할 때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 바로 말하자면 그런 수준이니까 바울을 쓰시는 게 아니겠는가. 우리에게도 수준을 업그레이드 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지 않겠는가. 겉으로 드러난 그런 어떤 물리적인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 영혼 깊은 곳에, 내밀한 곳의 수준이지요. 하나님이 보시는 건 바로 그거예요. 바울이 겉으로 볼 때 외모가 사실 굉장히 그 볼품이 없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성경은 아니지만 데글라행전이라고 외경에 보면 바울의 외모가 나옵니다. 근데 아주 그 안 좋게 나와요. 안 좋게 나와요. 근데 바울도 스스로 그 아픈 곳을 찌른 적이 있는데 바울을 적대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를 개척하려면 가가지고 또 훼방을 놓고 그 적대자들이 바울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스스로 밝힌 적이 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이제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 여기서 그는 바울입니다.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이렇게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하니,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 바울이 자기 대적자들이 자기를 그렇게 평가한다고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 그렇게 밝혀놨어요. 편지로 만날 때는 그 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뭐 공부 많이 한 사람이니까 글 잘 쓸 수 있겠죠. 중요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직접 얼굴 대고 만나보면은 이게 대수롭지 않게 여겨진다 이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그 사람들이 말하고 돌아다닌다는 거, 그거 다 잘 알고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고 하는 그 기본적인 원칙조차도 우리가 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가. 우리도 얼마나 겉을 봅니까? 중심이 없다는 것은 정말 뿌리가 없는 부평초와 같아요. 부평초. 부평초를 어디다 쓰겠어요? 극단적인 고난의 현장에 던져져 있으면서 섭섭하다든지 원망한다든지 의심한다든지 냉소적인 사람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데살로니가의 얼마 안 되는 성도들에 대한 애착과 영적인 돌봄의 열망이 아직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 차 있었던 그런 바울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성경에 보면 지진이 일어났다 했어요. 하나님이 흔드시는 거죠. 여러분, 지진을 좋아하고 기뻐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흔들 때가 있어요.
흔들어서 옥문을 열었어요. 옥문을 열었어요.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저희가 만약에 우리가 그 속에 있었다면 그게 지진이 나가지고 옥문이 열릴 정도면 막 흙이 떨어지고 먼지가 막 쏟아지고 그러다가 이거 전체 다 무너지, 무너지지 않을까? 순간 두렵고 당황할 수 있지 않겠어요? 문이 열릴 정도로 지진이 났다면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밤에 자는데 문이 열려서 우리 다 밖으로 뛰쳐나가지 누가 그걸 가만히 있겠습니까? 사람이 순간적으로 뛰쳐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바울과 실라는 뛰쳐나가지 않고 거기에 그대로 앉아 있었냐는 거예요. 그래서 간수와 그 가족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됐죠. 위협과 수모와 핍박을 받았는데 바로 그곳에 편지하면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권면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 바울의 이 서신과 그 모습을 보면서요, 이거는 바울의 가신 중심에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식, 하나님이 리드하시고 하나님이 하여튼 우리가 감옥에 갇히든 잘 되든 못 되든 간에 하나님의 주권이 반듯하게 살아있다는 걸 믿지 못한다면, 믿지 못한다면 그런 편지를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기뻐하라, 감사하라. 여러분, 영혼 깊은 곳에 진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다면, 믿음이 진짜 있다면 그 속, 그 속 내연에 그 믿음이 밖으로, 밖으로 이렇게 결국 드러날 수밖에 없다. 신앙의 내연, 그 밖으로 드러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죠? 바울에게는 그 내연이 확실하기 때문에 감사하시라, 기뻐하시라, 기도하시라. 이게 드러나는 거죠. 속에서 불타고 있기 때문에. 속에서 불타지 않으면, 그 내연이 없으면 그런 그 밖으로 그게 드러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또 교회를 섬길 때 이렇게 속이 깊은 그런 믿음, 하나님의 주권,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내 인격 속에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또 신앙생활을 이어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